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가 십칠 일부터 사흘 동안 고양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이번 엑스포에는 처음으로 국방부가 참여하는데요. 올해 첫 참여를 계기로 우수 군수품 상용화가 확대되고 군내 우수기술 도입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노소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십칠 일부터 사흘 동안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에 참여합니다. 국방부가 참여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군수품 상용화의 판로를 지원하고 관련 정책을 홍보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내 유일의 공공조달 종합박람회인 나라장터 엑스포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국내 우수 중소기업의 성장과 해외 진출을 지원해왔습니다. 정책 홍보 부스와 군사품 전시 부스로 나눠 군수품 상용화 정책을 설명하고 군사용 적합평가를 받은 제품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번 엑스포에 전시된 군수품들은 실제 군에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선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군 생활에서 친근하게 만나볼 수 있는 제품도 많았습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인덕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격오지나 함정 등에서도 사용 가능한 인덕션 정수조리기부터 더 가볍고 안전해진 안전장화도 볼 수 있습니다.
장병들이 무거운 뭐 안전장화를 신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저희 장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에 toe cap 같은 경우도 강화 플라스틱으로 저희가 이제 자체 개발한 제품이다 보니까 뭐 금속 제품보다는 이제 더 강하면서도 이제 가벼운 경량화되면서.
이 밖에도 국방부 우수상용품 시범 사용으로 선정된 제품을 선보여 군 관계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국방부는 이번 엑스포 참여를 계기로 국내 우수상용품 도입을 활성화하고 군과 민간의 동반 성장에 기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국방부는 이번 나라장터 엑스포 참가를 통해 우수 제품을 보유한 기업과 공공조달 관련자들을 대상으로 군수품 상용화 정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우수 상용품의 국내 도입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는 오는 십구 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